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메이저리그는 7회 초가 끝나면 잠깐 쉬어가는 7이닝 스트레치가 있습니다. 7이닝 스트레치 때 관중들은 다 함께 Take Me Out to the Ball Game을 부르는데요. 이 노래는 1908년에 만들어졌습니다. 7이닝 스트레치와 관련돼 가장 유명한 사람은 시카고 컵스의 전속 캐스터로 유명했던 해리 캐리인데요. 캐리가 선창하면 관중들이 따라 부르는 오직 리글리 필드만의 행사는 1998년 캐리가 사망한 후로는 명사들이 등장해 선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명사들 중 제가 들은 최악의 음치는 스코티 피펜이었습니다. KBO 리그는 5회 말이 끝나면 클리닝 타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메이저리그는 왜 하필이면 7회 초가 끝나고 쉬는 전통이 생겼을까요? 우리에게는 국사 시간에 배운 가쓰라 태프트 밀약으로 알려진 미국의 27대 대통령 윌리엄 태프트는 1910년 미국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야구장에서 시구를 합니다. 경호 문제 때문에 마운드에 올라가는 대신 자리에서 일어나 공을 받으러 온 포수에게 던지는 식이었습니다. 가장 오래된 야구장인 보스턴 펜웨이파크는 1912년에 개장함으로써 태프트 대통령 재임 기간에 지어진 구장입니다. 태프트는 체중이 140kg으로 미국 대통령 역사상 체중이 가장 많이 나가는 대통령이었습니다. 이에 시구를 하고 경기를 관람하던 도중 앉아있기가 너무 힘들어 7회 초가 끝나고 다리를 펴기 위해 잠깐 일어섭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일어서는 모습을 본 관중들은 대통령이 이제 돌아가는 줄 알고 모두 함께 일어섰던 게 바로 7이닝 스트레치의 시작이었습니다. 야구를 좋아한 대통령 중 한 명은 오바마인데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하와이 태생이지만 정치적 고향은 시카고였습니다. 이에 오바마는 시카고 화이트삭스 팬, 부인 미셸 오바마는 컵스 팬이었습니다. 미국은 우승한 스포츠팀들이 백악관을 방문하는 전통이 있는데요. 그러나 화이트삭스는 2005년에 우승했고 오바마는 2009년부터 2017년까지였기 때문에 오바마는 재임기간 8년 동안 화이트삭스의 방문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기 종료를 나흘 앞두고 꽁 대신 닭으로 컵스 선수들을 만나게 됩니다. 오바마에 이은 제45대 대통령 선거는 뉴욕 태생이자 양키스 팬인 도널드 트럼프와 시카고 태생이자 컵스 팬인 힐러리 클린턴의 대결이었는데요. 힐러리는 뉴욕주 상원의원 선거 캠페인 중 나는 컵스 팬이기도 하지만 양키스 팬이기도 하다는 말을 해 스포츠 팬들의 빈축을 사기도 합니다. 그리고 힐러리는 트럼프에게 지게 되죠. 하지만 역대 미국의 대통령 중 야구와 가장 밀접하게 관련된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43대 대통령인 조지 W. 부시입니다.
부시는 메이저리거가 되는 게 꿈이었던 드와이트 아이젠하워와 함께 야구를 가장 사랑한 대통령이자 메이저리그 구단의 구단주였던 유일한 대통령이기 때문입니다. 제 기억에 거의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메이저리그 개막전에 시구를 한 대통령은 조지 W 부시가 유일했던 것 같습니다. 재밌는 건 조지 W 부시의 대통령 당선에 텍사스 레인저스가 지대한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조지 워커 부시는 1946년 코네티컷주에서 41대 대통령인 조지 부시의 맏아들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부시의 가족은 부시가 2살 때 텍사스로 이주하게 됩니다. 예일대를 졸업한 부시는 베트남전 참전을 피한 게 아니냐며 이후 논란이 된 공군경비대에 입대했고 제대 후에는 펑펑 놀고 지냈는데요. 아버지의 강요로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MBA를 딴 다음 텍사스로 돌아와 석유 개발 회사를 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1978년 하원 선거에 나가지만 큰 표 차이로 낙선하게 됩니다. 이유는 비록 텍사스에서 자라긴 했지만 동부 태생이며 아이비리그 출신인 부시가 텍사스 사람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였는데요. 이때부터 부시는 일부러 카우보이 부츠를 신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88년 아버지의 대선 때 연설문 작성을 전담하며 뛰어난 활약을 합니다. 신기한 건 연설문을 잘 쓰는 부시가 자신의 대선 때는 엉뚱한 단어를 사용하는 말실수를 정말 많이 했다는 건데요. 재밌게도 부시의 이런 말실수는 유권자들에게 오히려 인간적인 면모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아버지를 대통령으로 만들긴 했지만 당시 부시의 사업은 파산 상태나 다름없었는데요. 1998년 부시는 한 가지 중대한 선택을 합니다. 자신이 주도해 컨소시엄을 만들어 텍사스 레인저스 구단을 매입한 거였습니다. 부시의 컨소시엄은 레인저스를 4,700만 달러에 사들였는데요. 그중 부시의 지분은 5%였습니다. 그러니까 지터의 말린스 지분과 비슷했는데요. 그럼에도 데릭 지터가 말린스의 대표 구단주로 활동하고 있는 것처럼 부시도 레인저스의 대표 구단주로 활동하면서 텍사스 주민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부시는 중요한 인물들을 구장에 초대하고 또 일반석에서 팬들과 함께 야구를 보면서 자신의 잠재적 지지자들을 만드는데요. 텍사스는 부시의 재임 기간인 1994년 알링턴 볼파크를 개장하게 됩니다. 당시 텍사스 구단 안팎에서는 더위를 피하기 위해 돔구장을 만들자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부시는 야구는 원래 햇빛 아래에서 보는 스포츠라며 거부합니다. 부시가 돔구장을 거부한 진짜 이유는 건설비를 아끼기 위해서였습니다. 어쨌든 1989년 텍사스 구단을 4,700만 달러에 샀던 부시의 컨소시엄은 약 10년이 지난 1998년 톰 힉스에게 그 5배인 2억 5천만 달러에 팔게 됩니다.
그리고 부시 역시 1,000만 달러가 넘는 차익을 남기게 됩니다. 중요한 건 부시가 그 10년을 통해 이력서에 적어넣을 수 있는 성공 사례를 처음으로 이뤄냈다는 것과 함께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게 됐다는 겁니다. 한편 1995년 아이스하키 댈러스 스타스, 1995년 12월 텍사스 레인저스를 산 힉스는 2001년 1월 알렉스 로드리게스를 영입합니다. 텍사스 구단은 2억 5천만 달러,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2억 5,200만 달러로 에이로드와의 10년 계약이 더 비쌌습니다. 심지어 힉스는 2007년 2월에는 리버풀 FC에 지분까지 사들이는데요. 그러나 돈이 바닥나게 됨으로써 텍사스와 리버풀 지분을 팔게 되고 스타스도 파산하게 됩니다. 다시 조지 W 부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부시는 텍사스 구단주 활동을 통해 대중성이라는 자신의 최대 약점을 극복합니다. 결국 부시는 텍사스 구단주로 있던 1994년 텍사스 주지사 선거에서 승리하고 1998년 재선 때는 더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그리고 전쟁 영웅 존 맥케인을 제치고 공화당의 후보가 된 2000년 대선 때는 역대 최고 기록에 해당되는 5,200만 달러의 선거 자금을 모으게 됩니다. 2000년 대선은 이번 대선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대혼전이 벌어지는데요. 최종 득표율은 앨고어가 48.4%로 47.9%인 부시를 앞섰지만 선거인단 확보에서는 271대 266으로 부시가 앞서 승리하게 됩니다. 둘의 희비를 가른 건 플로리다주 결과였는데요. 재검표 논란이 법정까지 가게 되지만 부시가 아슬아슬한 차이로 승리해 플로리다주 25석을 차지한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재밌는 건 부시의 플로리다주 승리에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쿠바 이주민들이었다는 건데요. 대선이 진행되던 중 6살 소년이 어머니와 함께 다 부서진 배를 타고 쿠바를 탈출했지만 마이애미 해변 도착을 앞두고 어머니는 죽고 배가 침몰해 해안경비대가 구해낸 일이 일어납니다. 미국 해안경비대의 규정은 해안에 도착한 사람은 망명으로 인정하지만 도착하지 못하고 해안경비대가 구해낸 사람은 쿠바로 돌려보낸다는 게 원칙인데요. 이때 부시는 소년을 돌려보내지 말아야 한다고 확실한 입장 표명을 한 반면 고어는 처음에는 돌려보내야 한다고 했다가 분위기가 나빠지자 말을 바꾸게 됩니다. 이에 분노한 쿠바 이주민들이 부시에게 몰표를 준 게 결국 부시의 플로리다주 승리로 이어졌던 겁니다. 그만큼 플로리다주, 특히 마이애미는 쿠바 이주민들의 영향력이 절대적인데요. 2012년에 부임한 아지기엔 감독이 피델 카스트로를 존경한다고 했다가 1년 만에 말린스 감독에서 해임된 이후 호세 페르난데스 경기에는 말린스파크에 4, 5천 명의 관중이 더 방문했던 이유 모두 마이애미는 쿠바 이주민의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쿠바 선수들을 많이 영입해야 하는 팀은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아니라 말린스입니다. 물론 조지 W 부시가 대통령이 된 데는 더 많은 요인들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부시가 아버지 백으로 살아온 부잣집 도련님이라는 이미지를 털어내고 텍사스에서 정치적 기반을 다진 건 레인저스 구단주가 된 게 결정적이었는데요. 부시는 미국 최고의 정치 가문에서 태어나는 등 정치적 기반 자체가 다르기도 했지만 미국이 스포츠의 천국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은 다소 딱딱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정치외교학과 출신인 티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내봤습니다. 그리고 부시에 대한 내용은 강준만 교수의 미국사 산책에 있는 내용을 많이 발췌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